캡틴 쏜이 없다? 파라과이전 티켓, 휴지 조각 되나? A매치 기간 중 브라질과의 경기를 치른 후 축구 국가대표팀의 핵심인 손흥민 선수가 다음 파라과이전에 불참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티켓 환불 문의가 폭주하는 티켓 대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브라질전을 포함한 연속된 A매치 경기를 기대하고 티켓을 구매했으나 간판 선수 불참으로 경기 관람 가치가 크게 하락했다고 판단하며 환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보이콧 확산, 전석 환불, 대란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팬들의 불만이 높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티켓 예매처의 취소 및 환불 정책은 선수 개인의 출전 여부에 따른 특별 환불 규정을 명시하고 있지 않아 예매 후 1일 이내 수수료 없음, 이후 취소 시 수수료 부과 등 기존의 일반 환불 규정에 따라 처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국 티켓 구매자들은 수수료를 감수하거나 손흥민이 없는 경기를 관람하는 어려운 선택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티켓 대란은 홍명보 감독과 선수들과의 신뢰 문제이며 감독의 전술 부재에 대해 국민의 뜨거운 관심과 애정이 역설적으로 표출된 현상으로 대한축구협회가 이러한 현상에 대해 단순히 선수 한 사람의 목소리라고 평가절하하거나 국민의 목소리를 민원으로만 치부하지 않고 책임감 있는 조치를 통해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중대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